받으러 와야 돼. 인정 너무 올라왔다. 일목 일목.
자, 준호 패스하고 붙여줘.
네, 일목.
패스하고.
가운데 보고. 아, good. 연결해, 연결해. 인정 공 봐야 돼.
아, 오케이.
이제 오른쪽 보고. Good. 가운데, 가운데. 왼쪽 뛴다. 세결이 good. 좋았어, 시도 좋았어.
아니, 야, 눈을 마주쳤거든?
일단 정일이 형 함께. 가야 돼, 공 봐야 돼.
패스 세게 세게 패스 세게.
아이고.
오케이.
야, 거들라고. 아니요.
좋아요.
다시 가보자.
1번 1번. 개비 개비. 라인 그대로. 영원 뒤 오른쪽. 오케이. 인정. 못 돌게만, 못 돌게만. 따라가면. Nice good. 민준이가 뒤에 봐야 돼. 한 명 와야 돼.
어, 까비.
형, 저처럼 하면 어떡해요. 한 명만, 한 명만. 무겁다, 몸이 무거워. 가운데, 가운데. Good. 오, 끝까지, 끝까지.
오, 죄송해요.
멈춰, 멈춰, 멈추지 마. 뒤에 뒤에.
나이스, 좋다 해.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까비.
라인, 라인.
내 거, 내 거.
민준이가 따라가줘. 잠깐만. 아, good.
니가, 니가.
펄, 펄.
까비. 인정이 형 반대 위치에 바로바로 서줘야 돼, 영환이 형처럼.
공 물 먹었어, 공. 가운데, 해결 그대로, 해결 그대로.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아이, 좋다.
가운데 홀딩, 가운데 홀딩, 가운데. 민준이 뛰어. 따라가줘, 따라가줘. 아, good.
알다. 됐어, 됐어.
해결. 반대 열어줘.
저기 안 돼.
가운데 보고.
뒤에도 있어, 인준아. 뒤에도 봐.
오케이.
아이고.
네,
네. 받으러 와야 돼, 받으러 와야 돼.
네, 인정.
아, 쏘리. 두 개다, 세 개 짤.
더 가니까 더 앞으로.
반대.
맞게 나 이제.
받으러 와야 돼, 받으러 와야 돼. 내려와줘, 내려와줘. 인정, 거기서 못 치나. 왼쪽으로 열어줘야지.
없다, 없다. 다 우리야.
와.
라인 라인 따라가자 따라가. 못 돌게만. 영원 good. 뛴다 왼쪽 뛴다. 아, 나이스. 그대로. 인주 따라가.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결 해결 가운데. 해결. 나이스 good. 어이구.
나이스. 아니야. 아 형. 집중해. 괜찮아. 잠깐만 안 해. 집중 좀 해, 제발. 오케이 오케이 쏘리.
아이고 까비.
뒤, 뒤, 인주 가운데. 따라가봐. 들어갈 줄 알았어.
너무 위험해. 좋다. 초.
주고가 형. 왼쪽 인주야 왼쪽. 따라막아 따라막아. 하지 말고.
나이스.
나이스 good. 해결 뒤에 돈다. 가운데 홀딩. 인정 사람 보고.
너무 올라가지
안 올라가도 돼 그거.
돈다 돈다. 해결 따라가 따라갈 수 있어.
형 거기서
못 돌게만 못 돌게만. 인주 따라 뒤에 따라갈 수 있어. Good. 따라가 따라가 따라간다.
여기 뛴다.
사이드.
나이스 가.
뛴다 왼쪽.
옆에 있다. 양원이 형 있다.
주고.
나이스.
나이스 인정.
<laughs> 뭐야
아 good shot.
잘 만들었다.
웬열.
잘 만났다.
야, 씨. Good good.
진짜 잘했다 이거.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좋다. 유정이 하나 만들었다. 나이스.
상대도 힘들어. 옥상 힘들어.
너무 잘했다.
집중하자 집중하자.
자신감 갖고 해요.
가운데 holding good. 되게 good. 버틸 거야.
우리 딱 좋아요 라인.
가운데 가운데 뛴다. 왼쪽 당겨주고. 이제 오른쪽 라인 오른쪽 라인.
나이스 끝까지.
Good.
까비. 너무 좋다.
뒤에 돈다. 인준아 뛴다. 따라가. 아 good. 해결 천천히.
안 되면 안 되면 바로.
한 번 더. 이래.
어 좋아. 나이스.
Nice nice 좋아.
이제 라인. 해결 왼쪽.
민정이 살짝 왼쪽.
영화 가운데 가운데 홀딩 가운데. 인준이 가운데 봐야 돼 지금.
네.
확인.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세그라 사이드 뛴다.
잘 뛴다.
사이드.
해결이가 천천히 천천히 따라가. 아 good. Good. 사람 사람 사람.
앞에 뛴다.
여기 끝까지 안 가도 돼.
당겨줘, 당겨줘, 당겨줘. 땡겨만 줘, 땡겨만 줘. 아, good. 뒤에, 뒤에. 인정 앞에.
민준아 뒤에. 그거 봐야 돼.
못 들게만, 못 들게만. 내려, 내려.
해결 슛!
정현!
이거 어려워? 잘했다.
세 번째, 세 번째.
인정이 형 상대가 잘 쳤어.
생각보다 즐거워 보인다 했거든. 받으러 돼. 못 들게만. 많이 뛴다. 따라가줘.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끝까지.
어우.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뭉쳐있자.
아, 잘했어, 잘했어. 뒤에 있다.
집중해, 집중해. 집중. 위.
나 왼쪽 갈게.
오른쪽. 아, good. 따라가봐, 따라가봐, 따라가봐.
잘했네. 민준아 이거.
오른쪽, 오른쪽 라인. 가봐, 가봐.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영환아, 우리 12분이냐?
왼쪽, 해결.
12분이야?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집중해, 집중해. 앞에 봐야 돼. 인정 봐야 돼, 공 봐야 돼.
우리 12분이야?
왼쪽 뛴다. 영환 뒤.
대답 안 해줘. 자, 뒤에 영환이.
반대, 반대, 반대. 야!
영환 12분이야?
열어줘, 열어줘. 받아주고. 열어줘야 돼.
태길아, 태길아.
뭐야? 천천히. 아, good.
아, 정우야 12분이야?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라인, 라인. 따라가줘, 따라가줘, 따라가줘. 붙어야 돼.
야, 씨발. 미안하다. 아, 잠깐 감동 받아가지고 아까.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민영이 형 없잖아. 열어줘야 돼. 받으러 와야 돼.
들고 와 그냥 쭉.
인정.
윤정이 형 너무 내려와. 거기 있지 마.
봐야 돼.
다시 앞으로 받으러 가자.
네.
오우.
아유, 정현이 형 잘못.
사이드로 움직여. 거기 가운데. 가운데로 가자.
받아주세요.
내려와야 돼. 인정 내려오면 안 돼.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좋아.
받으러 와야 돼. 받으러 와야 돼. 움직여 움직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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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야 돼. 공 봐야 돼. 따라가 따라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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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리 거 아니야. 집중해. 얘 가져야 돼.
왜 집중 안 하냐?
파이팅! 파이팅!
집중하자 집중하자.
많이 움직여야 돼, 많이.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웨이팅으로 왔다.
해결 해결. 라인 해결 라인. 그대로 그대로. 겹친다. 가운데 겹쳐.
가운데.
오른쪽 빨리 와야 돼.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정우야 정우야.
아, 미안하다. 하지만 자꾸 때렸었는데 정우야?
아, 까비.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good 한 번 더.
주고 봐도 돼.
사람 사람 사람. 뒤 돈다. 아이고. <laughs> Nice nice nice.
아니, 아, 니 잘못 받았어야지 이거.
이거 제 잘못이에요. 저 정현이 형 잘못. 뛰어 앞으로. 따라가 따라가 민주야 따라가. 따라가.
내가 할게 이거.
해결이가 해결이가 그러지 말고. 아씨 아 잠깐. 아.
없어 없어.
야 템포. 온다.
아유.
따라가 따라가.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자 인정.
뛰어 그냥.
끝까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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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올라 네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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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와 들고 와.
내려줘 인정 내려줘. 바로 있어야지. 아 good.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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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1분 남았습니다.
아 네, 공 봐야 돼.
공 보고 가요.
공 봐야 돼, 공 봐야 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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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뛰어.
아, 진짜 까비.
인정. 거기 있으면 못 받잖아. 오른쪽 와야지.
미안하.
간다. 오, 공봐 공봐.
때려도 돼?
같이 올려줘 올려줘. 같이 올라가.
자, 이제 막공입니다.
공 봐야 돼.
수고하셨습니다.